안녕하세요, 상인 여러분. 주말이 기다려지는 목요일 정오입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꿀꿀한 시간을 신나게 바꿔드릴 여러분의 DJ 준수사랑입니다. 상인 여러분, 꽤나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격주 방송이기도 하지만 지난번 방송날에 공교롭게도 3월 1일 또 빨간 날이더라고요. 부득이하게 또 하루 쉬게 되었습니다. 예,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습니까? 순리대로 살면 되는 것을요. 예, 이제는 추위가 물러가고 꽃피는 춘삼월 온 대지가 해동을 하더니 가는 눈길마다 여유가 보입니다. 사계절 중 가장 좋은 절기가 아닌가 하네요. 세상 사는 이치가 오고 가고 가고 오고 주거니 받거니 너 잘났네 내 잘났네 하며 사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편한 마음으로 한 시간 달려보도록 할게요. 첫 곡 준비합니다. 네, 김도향의 벽오동 심은 뜻은 듣고 오실게요. 네, 김도향의 벽오동 잘 들으셨습니까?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곡인데요. 남성 듀오 투코리언스의 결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첫 히트곡으로 이 노래는 음반으로 발표하기 전부터 이미 방송에서 유명세를 탔다고 합니다. 이 앨범 당시로서는 드물었던 전통과 현대의 이질적인 이미지가 절묘하게 공존하는 음악이라고 합니다. 멤버 김도향과 손창철이 결성해서 1971년 발표해서 히트를 한 곡입니다. 토속적인 민요를 재즈 스타일로 편곡해서 부른 노래가 김도향의 자작곡 벽오동이 되겠습니다. 가사가 참 재밌네요. 와뜨뜨뜨뜨뜨. 예, 참 옛스럽고 참 좋네요. 저도 오랜만에 들어보는 노래입니다. 상인 여러분들께 어떤 노래를 들려드리면 즐거워하실까 고민하던 중에 이 노래가 순간 떠올라서 오늘 첫 곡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괜찮죠? 예, 잘 들었고요. 네, 그럼 이제 코너 소개에 들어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 꿀같은 시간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생활 속의 꿀팁.
여러분, 예전엔 모르는 게 약이라 했지만 이제 시대가 바뀜에 따라서 알아야 반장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생활 속의 작은 팁들이지만 모르는 것도 참 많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일상생활에 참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정보들이 참 많습니다. 생활 속의 팁은 이런 것들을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지나치기 쉬운 작은 팁들을 모아서요. 생활 속에 지식을 한번 심어보자고요. 두 번째 코너, 테마가 있는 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분이 어떠십니까? 오늘은 비가 오는데요. 네, 우울하십니까? 다 다른 기분이시겠죠? 그날 그날에 따라 듣고 싶은 곡이 있으실 겁니다. 테마가 있는 송은 이렇게 하나의 테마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노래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코너, 꿀같은 달달한 글귀나 마음의 위로가 되는 멋진 글, 가슴에 박히는 명언들을 소개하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네. 코너 소개 알려드렸고요. 네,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에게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고요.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2187-2902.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010-2187-2902. 지금 바로 등록해 놓으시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010-2187-2902. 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그럼 이쯤에서 또 음악 한 곡 듣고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방신기의 유노윤호 체크메이트 듣고 오실게요. 네, 체크메이트 잘 들으셨습니까? 네. 지금은 해체가 되어 두세 명으로 두 팀이 갈라져 활동을 하고 있지만 한때는 많은 인기몰이를 할 정도로 활동했던 그 이름도 유명한 동방신기. 당시엔 앳되고 여린 친구들이었는데요. 지금은 하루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후배들에게 밀려 살짝 묻혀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동방신기 하면 아 할 정도로 주름잡던 아이들이었습니다. 한때는 세계를 휘젓고 날리던 대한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중 한 멤버 정윤호라는 친구인데요. 자작곡으로 체크메이드란 곡을 만들어 오래전 발표했던 곡입니다. 곡이 세련되고 아주 깔끔하네요. 제 눈에 아들 같아서 예뻐하기도 합니다. 잘 들었고요. 이제 코너 소개할까 합니다. 네, 첫 번째 코너.
간만에 돌아온 생활 속의 꿀팁입니다. 네, 여러분 별거 아닌 작은 상식으로 편리함을 얻어갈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처음 꿀팁으로는요. 옷의 다양한 얼룩을 지우는 이름하여 빨래 모듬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재질의 옷에 무엇이 묻었는지에 따라 뭘 이용해야 더 효과적으로 얼룩을 지울 수 있는지가 달라지겠죠. 첫 번째로는 옷에 커피 얼룩이 묻었을 때입니다. 먼저는 비누나 주방 세제를 묻혀 비빈 후에 식초를 골고루 뿌린 후 따뜻한 물로 헹궈주면 아무리 흰 옷일지라도 금방 깔끔히 지워집니다. 두 번째는요. 넘어지거나 다쳐서 핏자국이 옷에 묻었을 때인데요. 이때는 따뜻한 물은 도리어 혈액을 응고시키기 때문에 꼭 찬물로 빨래를 해야 더 손쉽게 지워진다네요. 세 번째는요. 분위기 잡으려 와인을 마시다가 검붉은 물이 옷에 덜어버렸을 때 여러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라는 말이 있죠. 와인은 와인으로 지운다는 것 알고 계셨는지요? 레드 와인이 묻은 옷에는요, 화이트 와인을 적셔서 헹궈주면 금세 깨끗해진다는 재밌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 우리 귀여운 아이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다가 크레파스가 옷에 묻어버렸을 때 정말 난감하죠. 이럴 땐 옷 위에 흰 종이를 대고 그 위를 다리미질하면요, 종이가 파라핀을 흡수하여 얼룩이 빠지는 놀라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초콜릿이 옷에 묻어버렸을 때인데요. 초콜릿엔 기름과 지방이 많아서 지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때엔 얼룩 있는 부위를 젖은 타올로 적신 후에 벤젠으로 살살 두드려준 뒤 중성세제로 빨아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말 그대로 정말 빨래에 관련된 꿀팁의 종합 모듬 선물 세트 같았네요. 춘삼월 모든 추위가 풀리고 땅도 몸도 마음도 녹아지는 이 시기에 새마음 새뜻으로 묵혀두었던 밀린 빨래를 하는 우리 엄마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첫 번째 꿀송입니다. 언제나와 같이 꿀팁에 걸맞는 노래여야겠지요. 젊은이들에게도 연배가 있는 중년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고 인기가 많은 명곡입니다. 담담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가수 이적의 노래 빨래 듣고 오시겠습니다.
빨래를 해야겠어요. 오후엔 비가 올까요?
네, 이적의 빨래 잘 들으셨습니까? 예, 언제 들어도 정말 좋은 곡이네요. 빨래라는 일상적이고 소탈한 주제를 가지고요, 이별한 이에 대한 그리움을 절절하게 표현해내는 가수 이적의 재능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는데요. 싱어송라이터의 정석인 그답게 빨래 또한 작사, 작곡, 편곡 모두 그가 혼자 오롯하게 해낸 명곡이라고 합니다. 쓸쓸한 가사 덕분에 낙엽 떨어지는 가을에도 많이 들으시지만 거친 일교차에 뒤숭숭한 마음을 달래고 싶은 지금 같은 봄에도 장마 탓에 축축하고 무거워진 여름날에도 듣고 싶게 만드는 그런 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빨래를 마음먹은 분들이 계시다면요. 부디 이 노래의 화자처럼 슬프게 하지 말고 쾌청해진 날씨에 옅은 미소를 지으며 상쾌한 마음으로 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꿀팁 소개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코너요. 이번엔 곧 다가올 계절에 대비하기 좋은 꿀팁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얼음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식후에 무조건 음료나 커피 한 잔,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카페에 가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더욱더 친근해진 것이 얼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겨울엔 따뜻한 차 끓여 먹기에 여념이 없었지만 저희 집은 벌써부터 딸이 얼음물을 찾더라고요. 다가올 여름에 냉동고가 얼음을 얼리느라 냉동고가 힘들 것 같습니다. 항상 느끼던 것이 집에서 얼린 얼음은요, 그 색이 불투명한 것이 예쁜 컵에 색고운 주스를 따라 놓아도 카페 음료 비주얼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서 의아했거든요. 그 비밀은 사실 별게 아니었습니다. 물을 팔팔 끓여서 얼린 얼음은 우리가 흔히 보는 카페 얼음처럼 반짝반짝 투명하고 그냥 바로 얼린 얼음은 집에서 보는 그 얼음처럼 불투명하다네요. 조금 손가고 귀찮을지라도 괜히 더 시원해 보이고 예쁘고 맛 좋아 보이는 얼음을 원하신다면 끓인 물로 얼음을 얼려봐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 꿀송 들려드릴게요. 저희 딸이 추천해준 노래입니다. 제목과 가사의 언어 유희가 매력적인 곡이라며 추천해주더라고요. 바로 싱어송라이터 남매 악동 뮤지션의 얼음들 듣고 오시겠습니다.
Day so
네, 악동 뮤지션의 얼음들. 네, 젊은 친구들 노래인데요. 또 어르신분들이 듣기에는 조금 그러실 거예요. 그래도 오늘 제목에 맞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얘들은요, 2012년 K-팝스타 시즌2에서 우승을 거머쥔 천재 남매입니다. 모든 노래를 자작곡으로 만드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들만의 개성있고 독특한 멜로디와 가사, 하모니를 이뤄 앨범을 낼 때마다 소위 말하는 요즘 애들 말로 지붕킥을 하는 음원 강자이기도 한데요. 이 얼음들이라는 노래 정말 인상적이네요. 얼음들과 어른들, 비슷한 유의로서 점점 더 각박해지는 세상 속에서 얼음처럼 꽝꽝 얼어붙어 있는 어른들의 마음을 얼음들에 비유해서 노래 부르는 이 어린 새싹들의 고백에 제 마음이 다 아픈 것 같습니다. 먼저 난 어른으로서 좋은 것만 바른 것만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하는데 요즘 세상이 너무나 악해서 뉴스와 인터넷이 눈살을 찌푸리는 소식들만 가득합니다. 날씨만 봄이 찾아와서 따뜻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아름답게 소성되어서 어린아이들의 눈에 더 이상 얼음같이 차가운 우리의 모습이 아닌 따뜻한 사랑이 가득한 어른들의 모습으로 거듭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오늘 생활 속의 꿀팁은요. 봄바람이 불어오는 만큼 제 마음도 살랑거려서 그런지 조금 감성적이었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따뜻한 기운이 맴돌고 계신가요? 네, 코너 들려드릴 거요. 또 이쯤에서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좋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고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습니다. 010-2187-2902 여러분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저의 두 번째 코너 테마가 있는 꿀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테마를 따뜻한 봄 노래로 준비해봤습니다. 예, 봄 생각만 해도 포근하고 온화하죠? 네, 오늘 두 곡을 준비해봤는데요. 박인희 씨의 봄이 오는 길, 로이킴의 봄봄봄 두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드디어 봄이 왔고요. 올겨울 유난히 춥더니 때가 되니 언제 갔는지 소리 소문 없이 슬그머니 사라지고 없네요. 춥다고 안달복달을 해댔었는데 계절이란 그런 건가 봅니다.
요즘 길거리 상가를 지나다 보면 봄 노래가 많이 흘러나오더라고요. 박인희의 봄이 오는 길, 가볍고 발랄한 노래인데 박인희 씨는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가수임에도 꾸밈이 없고 긴 생머리에 늘 소녀같이 한결같은 스타일을 고수하더니 나이가 든 지금에도 여전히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 TV에서 잠깐 나와 근황을 들을 수 있었는데 변함없는 모습을 보니 옛날 생각이 스쳤습니다. 봄이 오는 길, 박인희의 대표곡이기도 하고요. 매년 봄이 돌아오면 어디서든지 심심찮게 들려오는 음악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곡으로는요, 젊은 친구의 노래입니다. 봄봄봄, 로이킴의 노래인데요. 이 친구는 3년 전 어느 오디션 프로에 나와 입상한 아주 앳되고 실력 있는 친구인데 노래를 무척 잘한다고 방송에서 인정을 받은 가수입니다. 봄봄봄은 어떤 장르의 노래인가 제가 찾아봤더니 록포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음악에 대한 전문의가 아니라서 록포크란 이런 풍의 노래구나 하고 그냥 짐작만 할 뿐이지요. 작사 작곡 다 본인이 했고요. 노래만큼이나 노래를 만드는 실력도 탄탄하네요. 가사를 보니 봄이 가기 전에 나와 같이 해달라고 하는 걸 보니까 아마도 봄이 되기 전에 사랑을 했나 봅니다. 또 처음 본 순간부터 바로 알았답니다. 사랑한다는 거요. 무척이나 예뻤나 봅니다. 마음이요. 이렇게 봄 사랑은 오늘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상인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사랑은 있으셨죠? 봄 노래 두 곡 연속으로 들으실게요. 네, 감상합니다. 네, 봄 노래 두 곡 잘 들으셨죠? 봄은 봄입니다. 네, 또 이쯤에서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또 알려드릴게요. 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좋고요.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을게요. 010-2187-2902 지금 곧바로 등록해 놓으시면 여러분의 신청하신 곡이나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예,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코너, 깊이가 있는 글이나 향나는 글귀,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명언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세상에는요 너무 좋은 글과 말들이 많지만 우리들은 좋은 글과 말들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때로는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요즘 아이나 어른이나 비속어를 참 많이 쓰는 거 아시죠? 저도 어른이지만 종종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기도 해서 공연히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께 죄송할 때가 있답니다. 기왕이면 예쁘고 좋은 말을 쓰면 좋으련만 실상은 그렇지가 못해서 이러다 우리 말이 너무 변질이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되기도 해요. 사실 안타깝게도 많이 변질이 되기도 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이런 코너를 마련해 봅니다. 아름답고 가슴에 와닿는 향나는 걸 전해드릴게요. 예, 오늘 제목이 화이트데이인데요. 화이트데이가 어제가 지났지만 비록 하루가 지났지만은 오늘이 그날이라 생각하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대를 떠올리며 들으시기 바랍니다. 말 그대로 제목에 맞게 가볍고 달달한 글입니다. 예. 제목 화이트데이, 지은이 임태래. 오늘은 설레는 날. 사탕은 아니어도 그대 활짝 웃어주면 온 세상 웃는 날. 선물은 보이지 않아도 그대의 따뜻한 말 고마워 하면 감동에 젖는 날. 하얀 햇살 아래 그대 손 꼭 잡아주며 사랑해 하면 최고로 행복한 날. 오늘은 그대 내 마음에 심어준 사랑의 장미가 피는 날. 내가 더 아름다운 날. 사탕보다 달콤한 마음 준 그대가 더 행복한 날. 예, 짧은 글이에요. 네, 여러분들, 예, 사랑할 때, 예, 요런 또 문구를 쓰면 또 더 사랑이 피어나겠죠. 네, 감상 잘 하셨습니까? 네, 이 글은요, 제가 친분이 있는 분인데 오래전 등단을 하셨고 삶이 시와 함께하는 분이십니다. 네, 얼마 전에도 이걸 또 이분 글을 들려드린 적도 있습니다만 오늘 또 들려드렸네요. 화이트데이가 우리나라 문화가 아니라고 하면서도 누가 사탕 팔아먹으려고 만들었네 어쩌네 하지만은요, 이제는 정착을 한 것 같아서 저도 때가 돼서 남편이 챙겨주면요 싫지만은 않더라고요. 사람은 분위기에 다 맞춰 가나 봅니다. 네, 화이트데이에 대한 글을 전해드렸고요. 네, 또 이 제목에 맞는 또 음악 하나 들려드릴게요. 레드벨벳의 사탕 준비했습니다.
네, 달달한 사탕 노래 다 잘 들으셨습니까? 레드벨벳 아주 예쁜 걸그룹이죠. 가사가 사탕처럼 달콤하네요. 혀끝에 맺힌 호기심에 펼쳐보니 상쾌한 향기가 입속에 퍼져서 훌쭉한 감정을 웃어넘길까 종일보채도 없어질까봐 조바심을 낸답니다. 보석처럼 아끼는 그 사람은 바로 나라네요. 가사가 많이 긴 것 같아서 시간상 짧게 설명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 사랑 방법이 담겨져 있는 레드벨벳 사탕 잘 들었고요. 네, 이번에는 구리 소식 두어 가지 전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 소식은요. 구리 토평도서관에서 18년도 구리시 독서 마라톤이 실시한다고 합니다. 신청 기간은요, 2018년 3월 2일부터 4월 30일까지. 운영 기간은요, 2018년 3월 2일부터 10월 31일까지고요. 대상은 초등학생 이상이라고 합니다. 운영 내용은요, 독서와 마라톤을 접목해서 1m를 책 한쪽으로 환산한 독서운동으로 4코스 4계층 중에 신청한 코스에 독서량에 완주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참여 분야가요. 토끼 코스는 5km고요. 원숭이 코스 10km, 하프 코스 21,097km, 네, 풀 코스 42,195km. 책도 읽고 마라톤도 하고 일석이조네요. 젊은 친구들 많이들 참가해보세요. 네, 두 번째 소식은요. 잇몸 건강을 위한 예방으로 구리시 보건소에서는 예방 중심의 구강관리를 위한 성인 치주 프로그램을 실시한다고 하니 많이들 참여해보세요. 기간은 2018년도 3월부터고요. 대상은 만 30세 이상 64세 미만의 만성질환자 임산부라고 합니다. 장소는 구리시 보건소가 되겠고요. 구강보건센터라고 합니다. 신청기간은 접수 마감 시까지 선착순 100분이고요. 문의 및 접수 구리시 보건소 구강보건센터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소식은요. 2018년 거리로 나온 예술공연가를 공개 모집한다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2018년 3월 12일부터 3월 21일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참가 자격은요. 경기도 소재 개인 또는 2인 이상 단체로 아마추어 공연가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응모 방법은요. 구리시청 홈페이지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술적인 소질이 있으신 분은요. 용기를 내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네, 끼도 한번 발산해 보시고요. 네, 그럼 또 곡을 한 곡 준비해 볼게요. 네, 곡은요, 서영철님의 당신이란 이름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예, 당신이란 이름으로 잘 들으셨습니까? 우리들은 어떤 이름으로 살아갈까요? <laughs> 예. 이 노래는요, 제가 첫 방송 몇 주 후에 한번 들려드렸는데요. 기억이 나시는지요? 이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으신 분이라 오늘 한 번 더 들려드렸습니다. 또 이 노래가 좋기도 하지만요. 가사도 평범하고 가수분도 구수하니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언제 한번 구리라디오에 모셔서 담소도 나누고 라이브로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예, 잘 들었고요. 예, 주어진 시간이 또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활동하기 좋으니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가까운 장자호수 공원이라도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햇볕도 쬐시고요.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이 시간 마무리할까 해요. 네, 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곡으로요. 이치현의 집시 여인 들으시면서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